제주 사. 삼. 대학살의 진실. 이승만의 친위대 서북청년단의 만행. 제주 사 점 삼 사건을 진압할 목적으로 정부가 파견한 국방경비대 제구연대가 모슬포에 주둔하고 있었다. 이 부대는 제이연대에 흡수되기도 하지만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도 제주도에 주둔하였다. 그 부대의 연대장 김익렬 중령과 제주도민 저항세력인 무장대 일부에서는 남로당 무장대 대장 김달삼 사이에 소위 평화협상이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이십팔일에 있었다. 그 협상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졌다고 하자 당국은 이틀 후인 오월 일일 오라리 항공 촬영으로 현장을 찍는 등 폭도의 만행을 고발하는 다큐멘터리 필름을 연출하여 무장대가 협상을 깬 것처럼 연출하였다. 이 작전에 의해 협상 당사자였던 김익렬은 본토로 전출당하였다. 일찍이 신문물을 받아들여 섬의 동쪽 중심지였던 성산일출봉이 있는 마을 성산포에는 특별중대, 특수부대라고도 하고 또 말하는 이에 따라서는 특별수사대라고도 하는 토벌대가 주둔하고 있었다. 이들의 구성원은 서북청년단과 처음부터 제주섬을 토벌할 목적으로 모집되어 섬에 들어온 철도경찰 출신들과 이들의 길라잡이며 물자조달이며 지역정보를 수집하고 제공하는 제주 출신으로 구성된 약간의 대동청년단이었다. 이후 본격적으로 제주 전역에 민관군경을 총망라한 토벌대들을 투입, 삼진작전이란 구호를 앞세워 대대적인 무력 진압에 들어갔다. 삼진작전이란 일명 삼광작전이라고도 불렸는데 빨갱이들의 은거지를 아예 없애버린다는 기치 아래 불태워 없애고 고립시켜 굶겨 없애고 보이는 대로 죽여 없애는 것이었다. 이승만이 제주 온 섬에 휘발유를 뿌려 다 불태워버릴 수 없느냐라는 말에서 비롯되었다는 설도 있다. 토벌대의 이 삼진작전 수행으로 인하여 바닷가 마을 일부를 제외하고 중산간촌, 산촌 전부를 고립시키고 주민은 바닷가 마을로 소개시켰다. 경찰, 군인, 공무원, 대동청년단 등이 있는 가족이 소개 대상 일 순위였다. 고립지역 마을의 모든 주민을 소개한다고 해도 그것은 불가능하였다. 바닷가 마을에 친족이라도 있어서 외양간이나마 빌릴 수 있어야만 당국의 소개령에 따를 수 있었는데 그런 집은 많지 않았다. 그에다 환자와 노약자, 움직이지 못하는 장애인들은 바닷가 마을까지 걸을 수도 없었다. 그뿐이 아니라 많은 주민이 집에서 기르는 가축을 데려갈 수 없어 선뜻 집을 비우고 길을 떠날 수 없었던 요인도 있었다. 그럼에도 당국은 고립지역에 남은 주민은 무조건 빨갱이와 관련이 있는 자들로 분류하고 소탕할 대상으로 선정하였던 것이다. 그 지역의 집들은 불태워졌다. 소개령 eviction order에 의해 사람은 그 누구도 마을에 남아있으면 안 되는 것이었다. 만일 남은 자가 있다면 그 자는 당연히 빨갱이거나 무장대와 내통하는 통비분자로 찍었다. 따라서 토벌되는 사람이 보이는 대로 죽이거나 잡아다 강제 수용하였으며 그럴 권리가 주어졌다. 이 작전이 수행되는 과정에 토벌작전 지역 마을 사람 거의 다 산속으로 숨었다.
왜냐하면 토벌대는 작전지역 내에서 특히 남성과 젊은 여성을 보기만 하여도 무장대로 치부했기 때문이다. 남은 가족들은 토벌대가 몰아붙이는 대로 강제 소개되었다. 그렇다고 누구나 다 아무 연고도 없는 바닷가 마을로 내려갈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다. 어쩔 수 없이 마을에 남았다가 토벌대 눈에 띄면 온갖 고문을 당하고는 죽임을 당하였고, 특히 여성들은 강간을 당하는가 하면 그것도 모자라 끌려가 성노예가 되기 일쑤였다. 공산당을 섬멸한다는 명목하에 서북청년단을 친위대로 한 이승만의 정적 죽이기는 죄없는 제주시민 삼십만 명을 학살하여 중국의 모택동, 히틀러의 유대인 학살, 일본의 난징 대학살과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 이래 최악의 국민 학살이었다. 서북청년단과 토벌대가 제주도에서 죄없는 민간인을 학살하고 여자들을 강간, 성고문한 내용은 다음 편에 게재됩니다.